선이 던져주는 의미, 선이 나타내는 그런 이미지들을 구성을 많이 이제 구상을 하고 했었는데, 그 선이 숲에 있는 나무에서 어, 아, 저 선이다. 저 나무가 서 있는 저 나무의 형상에 주는 그 선, 제가 찾던 선인 것 같다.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, 제 그림이 가지고 있는 특징적인 구도랄까, 이 카테고리가 양면이 있어요. 어둠과 밝음, 내지는 안과 밖, 주체가 숲 밖에 있는지 숲 안에 있는지 이중적인 구도랄까, 구조가 지금 그림에 조금씩 다 나타나고 있거든요. 이런 작업의 주된 재료가 커피가루하고 어, 가는 모래를 사용을 많이 하는데, 그 재료가 어, 거친 나무의 표피를, 표면을 음, 표현해내기에 적합한 것 같아서 제가 그런 재료를 선택을 했고요. 물감이 물감끼리 이제 서로 부딪히고 만나서 다른 색감을 나타내고 그 안에서 표현되어진 것들이에요. 그리고 이 나무의 질감들을 표현하려고 했는데 어, 거칠다기보다는 이제 세월을 지나온 가지만이 남아있는 그 나무를 세밀하게 들여다보면 세월이 지나왔던 그 흔적들이 많이 있는데 조금 더 미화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했거든요. 그래서.